자, 드디어 퀘이사존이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GeForce RTX 2080 Ti 그리고 2080을 입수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제가 몇 번을 전화를 한지 모르겠어요. 저희 부모님보다도 훨씬 더 많이 전화했는데 드디어 저희가 입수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제 눈앞에 있는데 이 제품을 알아보시기 전에 과거의 엔비디아 하이엔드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잠깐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정말 예전에 출시가 된 지 언젠지도 모르는 이 맥스웰 아키텍처 엔비디아 지포스 GTX 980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980 Ti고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외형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엔비디아에서는 지포스 예전에 케플러 아키텍처 dual GPU 끝판왕 지포스 GTX 690부터 이런 금속성 재질, 이 마그네틱한 재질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 나왔을 당시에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고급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미려한 디자인에 호평을 받았고 요거를 굉장히 오래 우려먹었습니다. 690, 그리고요 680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780, 그리고 980까지 우려먹었어요. 그 다음 세대가 이제 GTX 1080 Ti 그리고 1080 있는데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가 일단은 바뀌었어요. 하지만 재질은 비슷비슷해요. 이 금속성 재질의 이 마그네틱한 이 재질로 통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아름답죠. 그런데 1080 Ti하고 1080에는 마치 이쪽에 조금 더 디자인을 조금 더 가했는데요. 가공법을 3D polygon 같은 이런 형상으로 굉장히 기계적이면서도 그 기하학적인 이런 요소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레퍼런스 그래픽카드들이 굉장히 호평을 받은 게 사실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지금 봤고요. 뭐 690부터 시작해서 이제 780, 980, 980 Ti, 1080, 1080 Ti 아주 좋았어요. 자, 이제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GeForce RTX 2080 Ti. 아, 지금 제가 너무 설레요. 물론 저는 독일에 가서 저희 젠슨황 CEO가 발표하는 거를 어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제가 또 떨어뜨릴 뻔했는데 다시 제가 지금 미디어 키트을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감회가 남다릅니다. 이것도 언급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미디어 키트, 지금 겉으로 봤을 때 박스조차도 변경이 됐어요. 이렇게 지금 뭔가 지금 형상을 이렇게 아주 규칙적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정갈하네요. 굉장히 빨래판 같아요. 빨래판. 그렇고요. 그리고 상단 쪽에 지포스 RTX 앞에 네이밍 자체가 바뀌어버렸죠. 레이 트레이싱 기술을 지원한다고 해서 RT 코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RTX 2080. 그런데 라데온 같아. R이 이거 좀 안 좋아요. 저는 RTX 별론데 아무튼 RTX 2080 Ti로 바뀌었습니다. 모델명이. 그리고 후면 쪽에는 지포스.com, 예, 자기 홈페이지 홍보를 하고 있고요.
좌측면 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우측면 쪽에는 엔비디아 로고와 함께 아래쪽에는 엔비디아를 상징하는 색깔 초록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알티엑스 로고와 함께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2080 Ti를 잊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가 참지를 못하고 살짝 커팅을 해봤는데, 예, 직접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엔비디아의 미디어 킷 냄새는 그 슈즈 있죠? 신발 냄새가 비슷합니다. 신발 냄새가 거의 흡사해요. 이 냄새. 예. 자, 気持ち. 제가 지금 이거, 이 박스, 이 비닐조차 까기 아깝습니다, 정말. 예. 아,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지, 이거? 이 비닐 한 개만 하더라도 한 5만 원 정도는 할 것 같아요. 완전 지렸다. 야, 내가 독일에서는 잘 못 봤는데 지금 후면 쪽에 보면, 이야, 이거 도장을 검은색으로 했어요. 이게 맞나? 원래 검은색이었나? 오, 그리고 밑에 엔비디아 마크가 있어요. 제가 독일에서는 간과하고 잘 파악을 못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출력부 구성을 보기 전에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을 제가 언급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최초로 싱글 PCB, 싱글 GPU에 최초로 dual cooling fan이 적용이 됐습니다. 아, 이게 마치 유저들이 이제 별명을 내려주기에 가스레인지 같다. 예, 가스레인지 같지 않습니까? 예, 여기 넣고, 예. 굉장히 견고합니다. 마치 장인이, 알루미늄에 정말 정통한 장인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렇게 가공한 그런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애플이 적용한 기법 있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 지금 적재적소에 아주 잘 디자인을 해놨어요. 지금 보면 측면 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을 지금 가공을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이 전면 쪽에도 이 cooling fan housing 측면 쪽에도 보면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공이 굉장히 퀄리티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부 쪽에서도 보면요, 알루미늄 형상으로 이렇게 알루미늄 재질의 이 그 헤어라인이 원형으로 이렇게 가공이 되어 있어요. 아, 이거 정말 처음 볼 때는 지금 제가 못생겼다고 판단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정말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unibody 형상의 backplate 최초입니다. 이거 그래픽카드, 하이엔드 그래픽카드 최초입니다. 이게 측면 쪽에도 그렇고 보면, 이야, 이게 진짜 제가 칭찬을 할 수밖에 없어요. 마감 자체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이런 곡선적인 아름다움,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그리고 이 정면 쪽에 보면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우리 운영진 쪽에서도 말이 많았습니다. 이게 좀 너무 썰렁한 게 아니냐. 그런데 지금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검은색과 이 알루미늄 실버와 검은색의 적절한 조합, 정말 색상 조합도 우수한 편이죠.
측면 쪽, 예, GeForce RTX 로고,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예, 감성 지리고요. 8핀 보조전원 두 개로 구동이 됩니다. 그만큼 전력을 많이 먹겠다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쪽 측면 쪽에 보면요, 히트 싱크가 검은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정말 이 감성. 이거 보십시오. 유저들이 가시적으로 겉으로 봤을 때도 이 알루미늄 히트 싱크가 야, 검은색 투톤으로 지금 조합을 해놨잖아요. 정면 쪽에도 지금 투톤으로 이렇게 은색과 검은색으로 조합을 해놨어요. 히트 싱크조차 이렇게 도색을 해버렸습니다. 이 감성, 정말 칭찬을 할 수밖에 없네요. 자, backplate도 한 번 더 언급을 드리자면요, 정말 정갈합니다. 이 형상, 지금 단순 무료한 이런 디자인에서 조금 더 탈피해서 형상을 이렇게 각인을 시켜놨고요. 뭔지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정중앙부에는 RTX 2080 Ti가 아주 금속성 재질로 한 번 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진짜. 그리고 후면부의 포트를 보면요, 디스플레이 포트가 무려 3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HDMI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USB-C 타입의 출력 포트도 있습니다. 야, 예. 이것은 최근 가상현실 VR 기기와의도 연동에 조금 호환성을 염두에 둔 것이겠죠. 리뷰어로서 정말 중립성을 가지려고 했는데 저 탄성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네요. 예. 스펙은 4352코어 GDDR6 차세대 메모리 인터페이스가 탑재가 됐고요. 11GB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대역폭이 무려 616GB/s입니다. 전세대에서 적용한 볼타 아키텍처에서 HBM2 메모리가 적용됐지 않습니까? 그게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예, 그만큼 대역폭이 굉장히 넓다라는 의미로 보면 되고요. 그만큼 3D 연산에 필요한 통로가 굉장히 넓으니까 연산도 좋겠죠. 좋습니다. GeForce RTX 2080 Ti 여기에서 지금 마치도록 하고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가격이 1099달러입니다. 아, 1199달러인가요? 예, 1199달러면 가격이 어우, 170만 원 정도 창렬입니다. 와. 자, GeForce RTX 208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박스 디자인은 일단 동일해요. 예, 새 겁니다. 아직 까지도 않았어요. 이거 칼로 떼야 될 것 같은데. 자, 자, 어우, 예, 좋아요. 자, 어우, 오! 방금 지금 대형 참사를, 오. <laughs> 예, 아무튼 겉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비닐 똑같고요. 기본적인 특성은 동일합니다. 예, 투톤 계열, 실버와 검은색 계열 투톤으로 조합이 됐고요. 그리고 히트 싱크도 이렇게 측면으로 검은색과 은색 조합 적절하게 다이아몬드 코팅 기법 동일하고요. 측면에 이 굉장히 그 정갈하고 아름다운 디자인 동일합니다. 그리고 backplate도 unibody 형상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일체형 같은 그런 아름다운 곡선형 디자인 매우 좋습니다. 자, 출력 포트 역시 동일합니다. 디스플레이 포트가 총 3개가 있고요. 그리고 HDMI 단자 하나, 그리고 USB-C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역시 뒤쪽 bracket은 검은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고요. 똑같습니다. Dual cooling fan, 엔비디아, 싱글 PCB, 그리고 싱글 GPU, 역사상 처음으로 또 dual cooling fan이 탑재가 되었다는 점 정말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2080 Ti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전원 입력부겠죠. 8핀 보조 전원 하나야. 그리고 6핀 보조 전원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아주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저희 퀘이사존 공식 벤치마크, 지금 퀘이사존 벤치마크 머신, 퀘이사존 벤치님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자리를 준비하고 있고요. 곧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퀘이사존 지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10 기가 race, I like 10 giga race.